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도내 학교 건물의 내진율이 전국 최하위 수준이지만 예산 투자는 제자리 걸음입니다.
덕진경찰서 소속 경찰 공무원이 업체에게 술값을 요구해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환경당국이 새만금 개발을 위해서 천연기념물 저어새를 조사해서 누락시켰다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전라북도 지역은 오늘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전주 덕진경찰서 직원이 경찰서 계약업체에게 술값을 요구한 문자가 공개돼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업체의 돈을 받아 윗선에 상납했다는 의혹도 불거졌습니다. 김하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주 덕진경찰서 경리계 소속 행정직 공무원인 A씨가 지난 2014년 경찰서 전산 유지보수업체 사장과 주고받은 문자입니다. 술을 먹는데 돈이 부족하다며 노골적으로 술값을 요구합니다. 이날 업체 사장은 술값 20만 원 상당을 대신 지불했습니다. 몇 개월 뒤 A 행정관은 업체 사장에게 85만 원을 빌려 입금받기도 했는데 여러 차례 독촉을 받고도 갚지 않았습니다. 이 업체는 2014년부터 2년간 A 행정관이 소속된 경리계를 통해 경찰서 전산 유지보수 업무 수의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업체로부터 제보를 받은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은 돈이 당시 경찰서장 회식비로 쓰일 것이란 말을 제보자인 업체 대표가 들었다며 윗선 상납 가능성도 제기했습니다.
단순한 갑질을 넘어서서 지금 공금 횡령의 의혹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부와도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철저히 조사해서 상부의 연계 여부도 밝혀야 되는 상황으로 보고 있습니다.
A 행정관이 보낸 문자에는 3개월에 나눠서 결제해주겠다, 입금받은 돈을 잘 전달하겠다 등 조직을 암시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개인적인 채무다. 공금 부분에서는 뭐 2년 동안에 대해서 다 조사해 보니까 그 부분은 없다 이거죠.
전북경찰은 논란이 불거진 행정관을 대기 발령 조치하고 감찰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MBC 뉴스 김하연입니다.
새만금 갯벌은 저어새의 주요 서식지이지만 과거 환경당국의 조사에서는 저어새의 존재가 번번이 누락됐습니다. 새만금 개발을 위해서 당국이 고의로 누락한 것은 아닌지 의문이 일고 있습니다. 고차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새만금 사업을 앞두고 1989년 작성된 새만금 환경영향평가서입니다. 새만금 지역 내 조류 가운데 법적 보호종은 검은머리 물떼새와 큰고니, 알락고리 마도요 등 세 가지뿐이라고 적고 있습니다. 98년 나온 보고서에서는 법적 보호종이 알락고리 도요새 한 종뿐이라고 돼 있습니다. 2010년 새만금 산업지구 환경평가서에는 법적 보호종이 12종으로 늘었지만 저어새를 포함한 8종은 실제 관찰이 아닌 문헌 확인종으로 표시됐습니다. 하지만 새만금 시민생태조사단이 펴낸 책자에는 저어새를 비롯한 22종의 멸종위기종이 2005년부터 꾸준히 관찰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새만금 지역이나 강 하구는 저어새가 살기 가장 최적의 환경이거든요. 근데 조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멸종위종이 누락됐을 가능성이 있다.
천연기념물인 저어새를 보호해야 할 문화재청은 2013년에서야 추적장치를 단 칠산도 저어새 3마리 중 2마리가 새만금 갯벌을 거쳐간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당시 문화재청은 전남북 중요 해안에 대한 보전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하지 않았습니다.
연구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아직 판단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향후 몇 년은 걸릴 것 같습니다.
새만금 내 멸종 위기종의 서식처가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책임 있는 기관들이 골든타임을 놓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고차원입니다.
쌀값 폭락에 대한 대책 마련을 요구하며 도내 농민들이 곳곳에서 논 갈아엎기 투쟁을 벌였습니다. 전농 전북도연맹 소속 농민들은 정부의 무분별한 밥쌀 수입 등으로 쌀값이 20년 전 가격으로 폭락했다며 익산 오산면에서 수확을 앞둔 논 0.4헥타르가량을 갈아엎었습니다. 김제와 순창, 장수 등에서도 동시다발적으로 논 갈아엎기 투쟁을 벌였으며 농민들은 재고미 대책 마련과 밥쌀 수입 중단 등을 정부에 요구했습니다.
지진이 잇따르고 있지만 도내 학교의 내진율은 전국에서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현재 수준으로 투자하면 전체 학교 내진 공사에 100년이 걸리는 실정이어서 예산 확대가 시급합니다. 정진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992년에 문을 연 전주의 한 중학교. 내진 보강을 포함한 보수공사가 다음 달이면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벽이 있었던 거잖아요.
1, 2층 보강공사가 끝나면 진도 6.0까지의 지진에는 견딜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벽체를 기둥 사이에 지금 보강을 했기 때문에 강성은 많이 좋아졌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가뜩이나 지진에 대한 걱정이 앞서는 요즘 학교 측에는 더없이 반가운 일입니다.
전혀 지금 우리 지진에 대한 내진 설계가 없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철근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니까 한결 마음이 놓이죠.
하지만 도내 전체 학교의 내진 보강률은 16.9%, 14%인 제주에 이어서 전국에서 두 번째로 낮은 수준입니다. 도교육청은 모두 보강하는 데는 3천억 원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30억 원을 들여 10곳씩 보강한다 해도 100년이 걸린다는 계산입니다. 내년부터 재해대책 예산을 확대한다는 교육부의 계획에 기대를 걸고 있지만 사업을 얼마나 앞당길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내년부터는 교육부에서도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고 해가지고 내진 예산이 상당히 많은 예산이 편성될 걸로 저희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진에 무방비나 다름없는 도내 학교의 안전을 위해서는 정부의 예산 지원 확대가 관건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진호입니다.
서로 다른 4개 종단이 하나 되는 세계 종교문화축제가 열렸습니다. 닷새 동안 종교인과 시민들은 타 종교를 배우고 함께 마음을 나눌 전망입니다. 보도에 강동엽 기자입니다.
파란 가을 하늘 아래 종교인들이 함께 손을 잡고 길을 나섭니다. 개신교와 불교, 원불교와 천주교 등 믿음은 다르지만 타 종교 시설을 둘러보며 서로를 더욱 이해해 나갑니다.
종교인들이 본래의 취지로 돌아가서 거기 가면 사실은 종교 간의 차이가 별로 없어요.
종교인들의 화합 한마당인 2016 세계 종교문화축제가 개막했습니다. 내 안의 기쁨이 당신에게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축제는 답사와 문화 행사를 통한 타 종교 이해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금산사와 전동성당 등을 함께 둘러보며 종교별 미술과 건축의 특색을 탐구하고 공연과 뮤지컬도 펼쳐집니다. 특히 종교 간의 대화를 통해 화합과 평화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자리도 마련돼 유네스코에서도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I'm very happy to see that four religions are coming together to speak about peace. And this is very, very, very important.
축제 조직위는 종교인들을 넘어 일반 시민들의 축제로 함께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함께 할 수 있고 그럴 수 있는 프로를 더 많이 개발하고 참석할 수 있도록 홍보도 좀 하고.
올해로 6번째를 맞는 종교문화축제가 갈등으로 치닫는 세계 종교계에 잔잔한 울림을 던져줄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강동엽입니다.
추석 연휴에 내린 많은 비가 가을 농사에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지난 연휴 동안 전북에 평균 130mm의 많은 비가 내렸지만 농작물 피해는 거의 없고 가뭄으로 어려움을 겪던 가을 배추 뿌리 내림에 도움이 될 뿐 아니라 고추 역시 수확량 증대가 기대됩니다. 한편 강한 바람에도 낙과 피해는 거의 없는 것으로 집계된 가운데 병충해 발생에는 주의가 요구됩니다.
새만금 내국인 카지노 추진에 대해 반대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전북 지역 시민사회단체가 개최한 토론회에서 카지노가 불러올 정주 여건 악화나 사회적 손실에 대한 우려들이 잇따라 제기됐습니다. 임홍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발제자로 나선 정선 강원랜드 지역 인사는 현재 카지노는 6천여 명에 이르는 고용 효과가 있지만 전당포나 마사지숍 증가로 정주 여건이 악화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해외 자본을 끌어들이려는 내국인 카지노의 경우 고유의 자연환경과 역사, 문화를 훼손하는 주범이 될 수 있다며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카지노 산업은 그 안에 들어가서 도박을 하기 위해서 오는 겁니다. 그런 유해 환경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사실은 교육적으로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이어 토론자들은 새만금 개발을 위해 카지노 도입이 필요하다는 찬성론에 맞서 컨벤션과 의료 관광 등 연관 산업 인프라 구축이 우선돼야 한다며 반대했습니다.
외국인 전용 카지노가 국제 어떤 법률에 제소를 하거나 해서 이 잘못 빗장 열게 되면 전국이 다 내국인 카지노로 될 수 있는.
외국계 기업이 10조 투자 의향이 있다고 전한 국민의당 김관영 의원 주장에 대해서는 카지노 수익은 카지노 자본들이 사유화하고 사회적 비용은 국민 몫이라고 폄하했습니다.
현대중공업 대책회의 날마다 하고 그랬거든요. 어느 날 갑자기 그게 묻혔습니다. 이 김관영 의원이 카지노 발표한 뒤로. 그래서 뭐 정치적 꼼수도.
또한 2012년 기준 국내 도박 중독 유병률이 7.2% 선진국의 3배 수준이라며 내국인 카지노는 사회적 합의가 선행돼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시민사회단체는 국회에 발의된 새만금 특별법 개정안에 반대하며 카지노 찬성 측과 함께 공동 토론회를 개최할 수 있다고 말해 향후 정기국회 기간 논란이 가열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임홍진입니다.
어린이집 누리교사들이 처우 개선비 지급을 요구하며 강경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전북 어린이집 누리교사들은 어제 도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지난 3월부터 지급 중단된 1인당 처우 개선비 180만 원이 지급되지 않을 경우 다음 달 1일부터 집단 사직과 함께 연가투쟁과 집단 결근투쟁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누리교사들은 지난 6개월 동안 200여 명이 직장을 떠났다며 김승환 교육감과 송하진 지사에 대해 누리 예산 편성을 촉구했습니다.
유통기한 등 축산 관련법을 어긴 정육식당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전라북도와 일선시군은 지난달 말부터 이달 13일까지 정육식당 실태 점검을 벌인 결과 유통기한을 위반한 3곳을 포함해 모두 25곳을 적발해 최대 영업정지 15일과 과태료 부과 등 행정처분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북도는 또 정육식당에서 한우로 표시해 판매하는 상품 106건을 수거해 전문기관에 DNA 검사를 의뢰했습니다.
가을 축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시군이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지역에 문을 연 작은 영화관이 주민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지역 소식 김한광 기자가 종합했습니다.
임실엔 치즈 축제의 성공 개최를 위해 현장 점검이 실시됐습니다. 임실군은 다음 달 6일 치즈 축제 개막에 대비해 개최지에서 점검 회의를 갖고 기반시설과 준비 상황을 둘러본 뒤 부서 간 긴밀한 협력을 당부했습니다.
현장 행정을 통해 금년도 사업을 차질 없이 마무리하고 임실 엔치즈 축제도 성공리에 개최할 수 있도록 준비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완주 와일드푸드 축제 자원봉사단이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축제 프로그램 진행 보조와 환경 정리, 행사장 안내 등을 담당할 자원봉사단은 대학생과 고등학생 150여 명으로 구성됐으며 성공 개최를 위한 결의문도 채택했습니다.
와일드푸드 축제 참여를 통해 스스로 책임감과 자부심을 가지고 활동해 축제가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도록 저희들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읍시가 지역 기업 등의 후원으로 푸드뱅크 기부 나눔 축제를 열어 180여 저소득층 가구와 복지시설에 300개의 식품 박스를 전달했습니다. 순창군 작은 영화관이 주민들의 문화시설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지난해 11월 문을 연 작은 영화관에는 한 달 평균 5천 명이 넘는 관객이 찾아 누적 관객이 순창군 전체 인구의 2배 가까운 5만 5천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추석 연휴를 통해서 작은 영화관이 지역 주민들과 귀성객들에게 많은 호응을 얻은 만큼 문화 향유 기회를 더욱 확대해 나갈 수 있는 사업들을 구상해 나갈 계획입니다.
남원시의 맞춤형 고용복지 서비스가 주민들로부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지난 6월 남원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가 문을 열면서 취업 알선과 복지 상담, 자활 지원, 실업과 고용보험, 서민 금융지원 등의 업무를 한 곳에서 통합 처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한광입니다.
우리 지역 문화와 행사 소식 안내해드립니다.
사회적 기업 마당은 오늘과 내일 전주 한옥마을 공간 봄에서 전라도의 춤, 전라도의 가락 무대를 마련했습니다. 전북 도립국악원은 오늘 국립무형유산원에서 전남 도립국악단 초청 교류 공연을 갖습니다. 전주시립교향악단 창단 40주년을 기념하는 음악회가 내일 한국소리문화의 전당에서 있습니다. 한국미술협회 익산지부 회원전이 오늘부터 25일까지 익산예술의 전당 미술관에 마련됩니다. 군산 시민오케스트라의 첫 번째 정기 연주회가 모레 군산 예술의 전당에서 있습니다. 2016 군산 그랜드 취업박람회가 내일 군산대학교 종합체육관에서 개최됩니다. 여성 일자리 인식 전환을 위한 명사 특강이 오늘 전북 여성교육문화센터에서 있습니다. 전북 기자협회는 오늘 전주대학교에서 김영란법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는 특강을 진행합니다. 군산대학교는 가을 대학축제인 황룡제를 오늘부터 사흘간 캠퍼스 일대에서 엽니다. 전주 어진박물관은 서바이벌 형식의 퀴즈 대회인 과거시험 참가자를 오늘부터 23일까지 신청받습니다.
날씨입니다. 전라북도 지역은 오늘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전주 25도, 남원 24도, 무주 23도 등 22도에서 25도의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겠고 일교차도 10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남부 전해상에서 0.5에서 1.5m로 일겠습니다.